저는 생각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늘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지 않았는데 어떤 이들은 혹여 화가 나 있는지 오해하기도 합니다. 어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 목사님은 웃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셨을 때 목사님께서 한국교회가 걱정이 되어져서 웃어지지가 않는다라고 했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고 매일의 선택 가운데 나는 어떤 선택을 하고 살아가고 있고 나는 지금의 삶의 방향성을 잘 잡아가고 있는가? 나는 어떤 목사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하나님 앞에 늘 서 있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최근 계속되는 고민하는 주제는 교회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한 반년은 넘었던 것 같아요. 교회에 대한 고민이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쇠퇴해가고 있고 가난한 성도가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일까? 명목상 크리스찬, 가난한 성도까지 합하여서 육십 퍼센트에 육박한다라고 하는데 그 원인은 무엇일까? 우리가 다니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일까? 나는 건강한 교회를 이루고 있을까? 건강한 교회는 무엇일까? 계속 생각하고 묻고 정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론이 무너진 시대에 교회가 과연 건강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만 드리고 또 그냥 다니는 것으로 끝나는 곳이 아닙니다. 먼저 교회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참 좋겠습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는 에크와 칼레오의 합성어입니다. 에크는 뭐뭐로부터, 칼레오는 불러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불러 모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건강한 교회는 분명히 구별되어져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오늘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믿으신가요? 그 거룩함이 무엇일까요? 그 거룩함은 다른 우상의 우상들과 엄격히 구별되어졌다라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신앙만 제대로 세워져도 교회는 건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절대 주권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입맛에 맞는 말씀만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 어떤 말씀이 좋은 말씀인가요? 분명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목회자들이 있고 또 수많은 말씀의 홍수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핸드폰과 미디어를 통해서 불특정 다수의 목사님들의 설교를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는 우리의 입맛만 맞는 설교만 찾아다니는 것은 아닌가 생각도 해봐야 합니다. 어떤 설교가 좋은 설교일까? 어떤 설교자가 좋은 설교자일까? 결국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야만 좋은 설교가 되고 좋은 설교자가 됩니다. 그러나 설교자가 사람의 인기만을 찾아서 말씀을 나눈다면 그 목회자는 분명 좋은 목회자는 아닐 겁니다. 지금 우리는 새벽에 사무엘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셨지만 결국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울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무리 좋은 설교를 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설교자는 결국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설교자일 뿐입니다. 사람의 칭찬에 익숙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설교자도 그렇지만 설교를 듣는 성도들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듣고 싶은 설교가 좋은 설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듣고 싶은 설교보다는 들어야 하는 설교를 듣는 것이 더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래도, 그래서 성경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삼 절인 말씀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듣고 싶은 말씀만 들으면 건강해질 수 없습니다. 들어야 하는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들었다면 반드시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맛집들의 공통점은 입에 자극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맵고 짜고 달아야 우리는 맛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음식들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을 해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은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말씀도 그렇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씀이 은혜로운 말씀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나를 더 병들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일반화해서 적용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는 스스로 내가 원했던 말씀만 들으려고 했던 것은 아닌가. 결국 우리를 살렸던가 죽였던가 생각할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술, 담배는 백해 무익합니다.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끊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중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가끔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목사님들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이 아무렇게나 아멘으로 화답하는 모습을 보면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무엇이 아멘이라는 것인지. 그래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건강해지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분별해야 하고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거룩하심을 요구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의 구별됨이 반드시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온전히 고백했다면 우리 또한 구별됨의 모습을 찾아야 하고 또한 살아내야 합니다. 저는 건강한 교회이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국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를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가? 나의 필요를 채워줄 사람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구원받을 자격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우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건강하다라고 생각하면 결국 우리는 스스로 자멸의 길을 갈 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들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우리가 스스로 건강하다라고 생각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촛대가 옮겨진지도 모른 채 우리는 건강한 교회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거룩함을 하나님께 물어보면 이제는 교회의 어, 우리의 거룩함을 하나님께 물어보았다면 이제는 교회의 기초를 이루는 신앙의 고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구원자라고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모였다고 다 교회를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우리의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신앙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아멘.
세상에서도 수많은 모임들이 존재합니다. 동호회들이 존재합니다. 요즘에는 런닝 동호회가, 뛰어다니는 동호회가 인기가 좋다라고 합니다. 이렇듯 세상에서도 서로의 관심사들을 통해서 모이는 동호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에게 교회라고 칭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신앙의 고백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본인을 무엇이라고 이해하는, 어, 이야기하는지 물어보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 하나라 하나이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정작 중요한 것은 제자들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궁극적인 질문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무엇이라고 믿고 고백하고 있으십니까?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너무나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에 대한 이야기 누구나도 알고 있습니다. 교회를, 심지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야기 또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있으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신앙의 연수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지 못합니다. 신앙의 업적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지 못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다 사용해 주셔야만이 그것 또한 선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신앙의 업적을 무시할 수도 없고 또 그것만을 의지하는 것도 결국 우리를, 우리는 건강하지 못하게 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그렇다면 왜 이 신앙의 고백이 무너져 있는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 십자가를 바라보면 눈물이 납니다. 그러나 혹여 감정에 호소하고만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진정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으나 나의 삶은 전혀 변하지 않고 주님 앞에서 나의 신앙을 점검하지 않은 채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매주 매주 주어진 주일에 그냥 나는 종교 생활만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우리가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은혜로 구원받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누가 이 구원의 소식을 다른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 누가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열광주의자가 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에 보면 열광주의자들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것들을 육체의 기회로 삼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은혜의 구원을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가 되어지는 순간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젊을 때는 내가 하고 싶은 일 하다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신학을 해서 목회를 해보겠다.
내가 나중에 죽기 전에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겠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이렇게 무리하고 교만한 모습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모습입니다. 구원이 내가 받고 싶어서 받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자기의 육체의 기회로 삼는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는 안 그런다라고 생각하지만 나도 모르는 그 순간에 나도 예수님을 나의 육체의 기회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되심에 대한 신앙 고백이 온전해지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최초의 신앙의 고백을 이뤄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되도다. 내가 그 믿음의 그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시겠다. 다시 말해서 교회는 신앙의 고백 이후에 세워지는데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온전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교회는 세워질 수도 없고 세워진들 모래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을 뿐이다라는 거예요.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교회는 신앙의 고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신앙의 고백문을 채택을 합니다. 교회는 다시금 삼백팔십일 년 이 차 니케아 공의회에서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를 통해서 교회의 신앙 고백문을 결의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한 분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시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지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영원히 아버지로부터 나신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빛으로부터 오신 빛이시요 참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피조된 것이 아니라 나셨기 때문에 아버지와 본질이 동일하십니다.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 인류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사 성령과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성육신하셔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본디오 빌라도에 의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사 고난을 받으시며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성경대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그분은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 위하여 영광 가운데 재림하시고 그의 나라는 영원 무궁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시고 생명의 부여자이신 성령님을 믿습니다.
그분은 아버지로부터 나오시고 아버지와 아들과 더불어 동일한 예배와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 성령님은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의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인 교회를 믿습니다. 우리는 죄 사함을 위한 하나의 세례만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죽은 자의 부활과 장차 임할 세상에서 영광을 바라봅니다. 아멘. 교회는 신앙의 고백 위에 세워집니다.
아멘.
때문에 우리의 매 공중 예배 때에 사도신경이 고백되어지는 것은 이 고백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형식이 아닙니다. 성도가 신앙의 고백을 이뤄낼 때에 교회가 건강해집니다.
아멘.
초대교회는 이 사도신경문, 신앙의 고백문을 가지고 삼 년의 시간 동안 세례자들을 교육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교회가 검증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마음을 다하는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렇지 않는다면 교회는 쉽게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처음 신앙의 고백했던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를 베드로에게 다시금 알려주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십시오.
아멘.
예수님께서는 교회에 또한 권세를 부여하셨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또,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아멘. 다시금 질문합니다. 우리는 건강한 교회입니까?
시스템적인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이 온전히 세워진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아멘.
이 신앙의 고백을 늘 진지하게 묵상하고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물어보는 우리 산돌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말씀을 준비하기 전까지는 건강한 교회가 대체 무엇일까 계속 고민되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희미하게나 방향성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길 원합니다. 촛대가 옮겨지는 교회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처절한 회개가, 또 삶으로 살아내는 교회가, 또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대림절입니다. 대림의 절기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로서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비춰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고 바른 신앙의 모습에 갖게 되길, 그래서 건강한 교회를 이뤄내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